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한 심령 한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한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꼭 필요한 말씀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린 시절에, 아, 어린 시절 아니죠. 제 고등학교 시절에 아, 제가 자주 다니던 분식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후문 앞에 있었던 분식점이었는데요. 청솔 분식이라는 분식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분식점이 떡볶이에다가 쫄면을 넣어서 이제 만들어 주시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정말 어, 종종 갔던 분식집이었습니다. 이제 분식점에 자주 다니다 보니까 이 분식집 아주머니랑 친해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부터 저를 막 사위 삼겠다고 막 그러시면서 <laughs> 그 집 아이 엄청 꼬마였거든요, 딸이. <laughs> 근데 이제 그 이제 분식점을 아주 단골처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참을 다니다 보니 어느 날 어, 기회가 돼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분식점 아주머니에게, 아주머니, 교회를 한번 다녀보시는 건 어떠, 어떠셔요? 한번 예수님 믿어보는 건 어떠셔요? 이렇게 제가 복음 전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아, 그 교회 다니는 거는 마음 약한 사람들이나 다니는 거야. 의지할 곳 필요한 사람들이나 다니는 거야. 나는 힘들고 어렵, 어렵지만 씩씩하게 혼자서 잘 견디고 살아갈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때 좀 어린 나이여서 무슨 말을 대답해야 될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 그리고 더 이상 대화를 하지 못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가 했던 말이 오랫동안 제 마음에 남았어요. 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정말로 그저 의지하고 싶어서 도움을 구하고 싶어서 다니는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넘어서는 특별한 것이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계속해서 곱씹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누군가에게 전도를 했는데 아이고, 그 예수님 믿는 거 누군가 의지하고 싶어서 연약한 사람들이나 다니는 거야. 어, 씩씩하게 자기 힘으로 살아야지. 왜 종교 같은 거 의지해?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로 그렇습니다. 처음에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의지할 곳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삶에 숙제가 생겼을 때 더욱 열심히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 이것만 꼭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내가 진짜로 하나님 열심히 믿겠습니다. 하나님 이것만 꼭 도와주시면 내가 훌륭한 신앙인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면 단순히 내가 의지하고 싶어서 위로하고 싶어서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어느 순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붙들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내 삶의 문제들을 풀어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느 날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이 감동을 주시기도 하고요. 어느 날부터 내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처음 무언가 의지하고 싶어서 무언가 붙들고 싶어서 나아가서 시작했는데 우리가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신앙이 깊어질수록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깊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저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신이 있는데 내가 그분 의지해서 조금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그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기-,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고 내 삶을 이끌어주고 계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 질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에, 정말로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내 삶을 책임져 주심을 느끼기 때문에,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영적 어린아이에서 영적 어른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 그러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진짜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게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하나님께 무슨 도움을 받을까 해서 교회를 다녔는데 신앙이 깊어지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하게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품게 되고, 내가 헌신하게 되고 희생하게 되고, 궁극에 이르러서는 내 생명조차 아끼지 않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그것이 놀라운 신앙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 분식집 아주머니가 해주셨던 말이 있죠. 그거 의지하고 싶은 사람이야, 사람이나 다니는 거야 라고 말하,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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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진 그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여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은 어느 정도 지금 여정에 와 계십니까? 아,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이런 지경, 아, 지점에 와 계십니까? 아, 나는 이제 하나님 그분 자체로 기뻐하는 법을 배웠어. 하나님 그분 자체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법을 배웠어. 라는 지점까지 와 계십니까? 아니면 나는 이제 그분을 위해서 내 삶을 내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내 삶을 헌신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지경에 와 계십니까? 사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단계를 어느 순간부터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동치듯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오늘 말씀을 시작한 이유는요, 오늘 성경 말씀이 바로 이러한 지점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우리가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심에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벳새다라는 마을에 들어가요. 근데 이 벳새다는 대표적으로 타락한 고장을 상징하는 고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고장에 들어갔는데 어느 한 눈먼 사람이 나타납니다. 아마도 영적으로도 눈이 멀고 육적으로도 눈이 먼 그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이제 고쳐주십니다. 고쳐주시는데 이제 눈에 침을 뱉으시고 손을 안수하시면서 이제 눈아 깨끗해져라, 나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대부분의 예수님의 기적은 한 번에 이루어져요. 딱 그 순간 낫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눈이 고쳐지긴 하는데 한 절반 정도 고쳐집니다. 저도 눈이 나쁜데요. 저는 난시가 심해요. 이렇게 딱 보면은 성도님들 보면 눈이 이렇게 흐릿하게 보여요. 눈, 코, 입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것처럼 이 사람이 눈이 고침을 받았는데 완벽하게 고쳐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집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나무처럼 보입니다 라고 대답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 그래? 다시 한번 와봐라. 그래서 다시 예수님의 눈을 고쳐주십니다. 그러자 이번엔 예수님의 눈이 아주 선명하게, 이 맹인의 눈이 아주 선명하게 눈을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차례에 걸쳐서 이 맹인의 눈을 고쳐주신 사건이 바로 오늘 눈을 뜬 사건의 이야기 핵심이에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눈을 뜨게 하셨을까? 어, 이것이 많은 성서학자들의 어, 고민거리고 질문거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눈을 뜨게 하셨을까요? 사실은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장치가 하나 있습니다. 마가복음 전체 십육 장을 통으로 봤을 때 딱 둘로 나누라고 하면 이 기적의 전과 이 기적의 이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이 오늘 이 기적이 분기점이 되는 기적이에요. 그런데 이 오늘 일어난 기적의 이전에 예수님이 하신 사건들을 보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나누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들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을 고치시고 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풍랑을 잠재우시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오천 명을 먹이시고 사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이십니다. 누가 봐도 와 대단하다 하는 일들을 예수님께서 펼쳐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 말씀 이후부터는 기적이 한두 번 나오긴 하지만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부터는 예수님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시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고요. 절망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이러한 일을 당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는 그러한 아픈 일들, 절망적인 일들, 고통적인 일들을 예수님께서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사건 중심에 오늘 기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사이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맹인의 기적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계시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기적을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오늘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일어난 사건을 또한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해요. 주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위대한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대답하십니다. 네 말이 옳다. 나는 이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베드로가 그 예수님에게 항변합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절대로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셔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항변을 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엄하게 꾸짖는 장면이 바로 다음 주 말씀에 나옵니다. 아직 베드로가 무언가를 깨달았는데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는 모습이 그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모습, 그리고 마가복음 전체의 내용을 살펴볼 때 오늘 기적의 의미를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눈을 뜰 때 두 번 뜨는 것처럼 신앙의 눈을 뜰 때에도 두 번 눈을 뜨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눈은 어떠한 것일까요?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감탄하는 차원의 눈이 뜸이 있습니다. 눈을 뜨는 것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우리의 삶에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도저히 사람의 눈으로는, 사람의 생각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아, 내가 영주권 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영주권을 받게 되었을까? 어떻게 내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는데 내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었을까? 내 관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병이 치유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러한 능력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오늘 기적에서 말하는 첫 번째 개안의 의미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보면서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직 하나님을 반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직 하나님을 절반밖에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이기는 보이는데 흐릿하게 보이는 것. 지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나무라고 이야기할 만큼 흐릿하게 보이는 것이 아직 절, 그런 보이는 영적인 상태가 바로 그러한 믿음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분명하고 선명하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될까요? 어떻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아는 것, 그 믿음의 깊은 경지로 들어가는 데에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부에 수많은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셨다면 후반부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그 보혈을 의지할 때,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의미와 보혈의 의미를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믿을 때에는 우리의 삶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의 아픔을 위로받기 위해서, 우리의 염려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옵니다. 내 삶에서 있는 내 삶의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것도 경험하고요. 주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는 것도 경험하고요. 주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주시는 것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주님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마음을 터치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신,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외면하며 내 자신만을 바라보며 살아왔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는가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정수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다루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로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했는데 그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주셔서 날 찾아오셔서 나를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서 내가 죽고 주님 앞에서 주님의 보혈로 새로워지며 주님 앞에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되는 것, 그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고서는, 예수님과 함께 내 자신의 자아가 완전히 새로워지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다, 완전하게 볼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기적이 바로 오늘 기적의 핵심 가르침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는 놀랍게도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서 일어나는 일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에 더욱 주목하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더 깊이 바라보는 신앙의 깊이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진실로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충만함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금 거듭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다고 하시니까 예수님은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 내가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장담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막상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이 필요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내가 받는 일에만 익숙하게 되면 그저 우리의 신앙은 아직 작은 흙에 내려진 씨앗과 같은 신앙에 불과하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고난이 따르고 유혹이 따르면 그 싹이 얼마 자라지 못하여 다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떠난 제자들, 그 배신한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품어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비로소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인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사람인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사람인지를 절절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를 품어주시는 예수님을 깊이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께서 이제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주님께서 나를 이제 새롭게 하셨으니 내 삶이 완전히 새로워졌다라는 것을 깊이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진짜 새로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전과는 다른 제자들이 되어서 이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죽기까지 충성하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절절히 깨닫고 무엇보다 죄인된 자기 자신을 품어주시는 그 주님을 깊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그 예수님께로 더욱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깊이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상고하고 묵상하며 붙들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십자가의 진실로 붙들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더욱 주님을 깊이 사모하겠습니다 고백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